어, 아니 이게 이, 이런 싱싱한 고기를 먹으면서 소주를 안 먹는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.
야, 이게 싱싱한 거냐? 여기다 뭐 물칠하고.
붉으니까. 붉으니까 싱싱한 거 아니야?
소주가 여기 있습니다.
지방 엄청나다.
아, 어떻게 다 잠을 못 잤으니.
아, 몇 시에 끝나셨는데 그래.
아니, 집에 들어가면 두 시에 들어가기로 했어?
그냥 뭐 하기로 한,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일단은 기획서를 써야 되는데.
어.